네, 안녕하세요. 저 지리교육과 학생회장 16학번 김찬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리교육과 부학생회장 18학번 신동훈입니다.
아, 네, 뭐 저희들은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조금 길을 좀 잘 찾을 정도로 자부심이 있고
네.
길치는 거의 없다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영지도 보러 다니고.
뭐 길 모르시는 분 있으면 지리교육과 인스타 페이지 있으니까 DM 주시면.
네, 이제
저는 이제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왔는데 특산물이라기보다는 문화재?
네.
네, 미륵사지라는 문화재가 가장 유명합니다.
저는 대구 광역시에서 왔는데 대구는 미인이 유명합니다.
네. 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뭐 자세한 부분은 DM 보내주시면. 네, 저희 뭐 지리교육과가 소수과긴 하지만 그래도 뭐 조금 재밌는 친구들이 많은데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진짜 DM 보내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윤리교육과 학생회장 18학번 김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리교육과 부학생회장 이지원입니다. 없죠? 없죠? 없죠?
없습니다.
방금 이거 폭행 아닙니까?
네, 그냥 만지고 싶어가지고.
아니, 소소하게 뭐 무단횡단 이런 건 다들 하는 거니까. 무단횡단 이런 건 다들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다들 하는 거는 불법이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아, 오, 저희는 융통성이
Flexibility.
니체예요.
이유가 어떻게
아, 저희 과 교수님께서 니체 굉장히 사랑하시는데 그 수업 듣고 감명받아가지고 저도.
니체 명언 한 가지.
네? 그 수업 듣고 감명받아가지고.
그게 뭐 하는 이런 걸 제일 많이 못 따라봐요. 그래서 도덕 선생님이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학과 학생회장 18학번 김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학과 부학생회장 18학번 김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육학과를 4년 동안 이제 다니시면 교육학에 대한 교직 이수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요즘 중고등학교에서는 교육학이라는 과목은 다루지 않으니까요. 저희가 교직을 이수하고 싶으면 보통 복수 전공을 통해서 이제 교직 이수를 원하는 과목에 대한 복수 전공을 통해서 교직 이수를 받게 됩니다.
아, 네. 저희 교육학과는요, 오시면 이제 교사뿐만이 아니라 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교육학과입니다. 저희 교육학과는 이제 다른 사범대의 타과들보다
죄송합니다. 말이 너무 긴 관계로 편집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